안녕하세요. BY국민주권 대표행정사 우지영입니다. 요즘 졸업을 앞둔 외국인 유학생분들 사이에서 D-10 구직활동 비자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청 과정에서 사소한 실수로 인해 불허 결정을 받는 경우가 많아 주의가 필요한데요. 오늘은 D-10 비자 신청 방법과 전문 행정사에게 의뢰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D-10 비자는 무엇일까요? D-10 비자는 외국인이 한국 내에서 전문직 취업 또는 창업을 준비할 수 있도록 임시적으로 체류를 허용하는 비자입니다. 주로 D2 유학 비자 또는 D4 어학연수 비자를 마친 분들이 졸업 후 한국에서 취업을 준비할 때 신청합니다. 다음은 D-10 비자 신청 자격에 대해 살펴볼까요? D-10 비자는 한국에서 대학교 이상 학위를 취득한 외국인이 졸업 후 3개월 이내 신청할 것을 권장하며 D2, D4, E2 등 일정 체류 자격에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참고적으로 한국어 능력시험, 토픽, 성적 소지 시 변경 및 체류에 유리합니다. 준비 서류는 여권, 외국인 등록증, 신청서, 졸업증명서 또는 졸업예정증명서, 학업 또는 구직활동 계획서, 한국어 능력 입증서류, 체류비 입증서류, 기타 출입국청에서 요구하는 서류 등을 준비해야 하며 출입국 외국인청마다 요구하는 세부 서류는 다를 수 있으므로 반드시 사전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왜 전문 행정사에게 맡겨야 할까요? 그 이유의 첫째는 서류 누락이나 표현 실수로 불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D-10 비자는 신청인의 진정성과 구직 가능성을 입증해야 하기 때문에 구직활동 계획서나 체류비 증명 등의 서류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 이유의 둘째는 출입국 사무소마다 요구 서류가 다릅니다. 지역마다 요구사항이 다르기 때문에 일반인이 정확하게 준비하기 어렵습니다. BY국민주권은 각 사무소의 실무 지침을 파악하고 있어 맞춤형 대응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신청인의 상황에 맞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학력, 경력, 언어 능력 등 신청인에 따라 비자 전략이 달라져야 하며 경험 많은 행정사는 이러한 개별 상황을 고려해 최적의 서류 작성과 당일 대리 접수를 진행합니다.
마무리하면 D-10 비자 신청은 단순한 서류 제출이 아니라 한국에서의 미래를 설계하는 첫걸음입니다. 경험 많은 행정사와 함께라면 실수 없이 확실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외국인 비자 신청은 언제나 정확함과 전략이 핵심입니다. D-10 비자 신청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BY국민주권 행정사 사무소는 외국인 체류자격 변경, 연장, 비자 신청 등 다양한 외국인 행정 업무를 전문으로 하고 있으며 특히 D10, F2, E7 등 구직 및 취업 관련 비자 업무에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